여기에 셀트리오 호호호님이 어, 아, 이분도 진짜 대단하신 분 같아. 제가 볼 때 셀트리오 호호님 막 논문 같은 거를 우리 사실 논문 같은 거 잘 보고서 일반인들이 어, 해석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흡입형 치료제가 기존의 아이브이에 아, 우리가 주사제로 맞는 정맥 주사를 맞는 그런 형태였잖아요. 이제 그거에 관련 흡입형에 관한 논문이 지금 결과가 나왔답니다. 결과가 나왔고 우리 셀트리오 호호님께서 보시니까 음, 요게 이제 논문 관련된 자료고요. 요거를 이제 저 같은 어, 조금 음, 일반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잘 써주셨어. 요 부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간 및 열두 시간에 거쳐서 십 밀리그램, 아, 킬로그램당 십 밀리그램 그룹에서는 아이엔 공공육의 혈청 농도는 각각 이 점 삼 마이크로그램 및 이 점 일 유지 또는 폐의 농도보다 육십 내지 팔십 배 낮습니다. 마지막 투여 후 여덟 시간 및 열두 시간 후 사십 밀리그램 그룹의 아이엔 공공육 혈청 농도는 블라 블라 좀 어려운데 결론은 뭐냐? 음, 폐에서의 농도가 혈청 혈액보다 백에서 백육십 배 높답니다. 그게 다른 말로 말을 하면 어, 아이브이 제형, 주사 제형보다 백분의 일 정도의 에, 양을 사용해도 효과는 같이 나오는 거죠. 더 좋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원가가 얼마나 절감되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지금 우리가 어, 사십오만 원 정도 얘기했었잖아요. 렉키로나, 그죠? 그게 백분의 일로 떨어진다. 생각만 해도 아, 가슴이 웅, 웅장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진짜 만약에 결과가 잘 나오고 흡입형이 이렇게 원가 경쟁력이 있게 나온다 하면 어, 우리 지금 뭐 일반 감기약 먹잖아요. 일반 감기약, 그죠? 이거는 어, 가정에 하나씩 무조건 어, 의무적으로 하나씩 다 아, 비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참 제가 이 글을 읽어보고서 아, 가슴이 또 어, 뜨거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백분의 일이면 된대. 지금 렉키로나 양을 백분의 일 정도로 원가를 낮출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